좋아요.
더블 킬.
예, top을 계속 밀면서 이게 운영이 간 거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멸패시라.
그러니까 손해만 볼 수는 없었. 이게 바로 운영이거든요. CC가 많아서 좀 강인하게 가고 싶은 마음이 있다. 케넨인가요? 아하, 강인하게 갑시다. 강인하게. 나 아주 강인해. 나 아주 강인해. 신지드가 점멸 필수로 들어야 될 때는 상대가 CC가 많을 때 보통 그래요. 그거 외에는 꼭 필수로 들어야 되진 않아요, 사실. 유치화도 괜찮고 점멸도 괜찮다. 상대가 유치화 챔프면 유치화가 좋고 상대가 점멸 챔프면 점멸이 좋아요. 자, 일로 한번 가봅시다. 와드 여기 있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점멸 빼야죠. 점멸 빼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렇죠. 이거 우리 팀이 호응 좀 잘했으면은 잡았거든요. 호응이 좀 안 좋았다. 되나? 공은 빼줘야 되는데. 요 정도. 일단 빨리 풀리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일단은 먹을 건 다 먹었죠. 일단은 어추. 좀 아쉽지만 미드 받고 미드에 철거 터트려 줄 예정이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요. 이거 안 가지고 이거 철거 터트리는 게 더 이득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2를 뺐어? 집 가나 한번 봐주고요. 집을 가나 안 가나 한번 봐주죠. 텔타나도 봐주고요. 텔 탈라나?
그러면 나도 한 칸 먹자. 여기로 텔 탈 수도 있거든요, 케넨이. 여기로 타면 이득이고 검일 거고. 어쨌든 계속 쳐줘야 되거든요. 일로 탈 수도 있으니까.
처치했습니다.
제가 딜을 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악포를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코어가 탱보다는 딜이 더 맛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었고 금방 풀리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강인함이 43%거든요. 근데 이따가 체력이 더 빠지면은 강인함이 더 올라가요. 람머스를 제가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딜을 가줘야 되거든요. 이거 11레벨 찍었으면 좋겠는데 top을 좀 밀다가 11렙으로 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바로 탑니다. 땀 벌어지면 쟤네 시야를 딸 수가 없거든요. 시야 뚫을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이거 제가 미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니야, 탈까? 밀까? 일단은 top 라인은 밀 만큼 밀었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은
생중입니다.
할 만큼은 했거든요, 딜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잡을 수 있나?
더블 킬.
좋아요. 아까 top도 밀 만큼 밀고 갔거든요. 뒷라인까지 독을 묻히면서 텔을 탔기 때문에
제압되었습니다.
케넨이 먹은 건 좀 안 좋은데 다른 애가 먹는 건 괜찮은데 어쨌든 top에 웨이브 많이 태웠어요. 아니야, 하지 말자, 하지 말자. 이거 안 하면 좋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냐면 카이사가 없었기 때문에 안 했어야 됐거든요. 카이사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카이사가 실수했는데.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최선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죠.
충전보랑 뭐 다 했다. 충전보도 터지면서 지금 괜찮았다. 다음 템으로는 균열을 가고 싶다. 람머스 때문에 맛이 안 살아. 탱을 가면. 그렇다고 리안드리 가기에는 너무 탱킹 쪽에서 약해. 아니야, 조금만 빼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돼, 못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더블 킬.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 최대한 많이 때려놓죠. 람머스가 오네요. 빠집시다. 이거 막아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느정도. 블루 여기 조금만 더 이득 보자. 조금만 더 밀면서 운영하자. 조금만 더
제압되었습니다.
운영해야 돼 지금. 어쩔 수 없어. 안 보고 운영. 어쩔 수 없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손해만 볼 수는 없거든요. 여기서 미들 가는 건 손해만 보는 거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손해만 볼 수는 없거든요. 계속 밀어줘야 되거든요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다, 여기.
좋아요.
더블 킬.
예, top을 계속 밀면서 이게 운영이 간 거죠. 그러니까 손해만 볼 수는 없었, 이게 바로 운영이거든요. 손해만 볼 수는 없잖아요. 제가 아까 거기서 뭐 미드를 막으려고 하고 막 어쩌고저쩌고 했으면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안 됐을 거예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운영이다.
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저 이것 봐. 다 부셔진 타워 막으러 가는 건 님들 잘못 맞을 덩한 듯. 그러니까 제가 bottom을 계속 치면서 bottom을 계속 밀면서 쟤네 팀은 혼란에 빠뜨린 거죠, 사실. 그러니까 지금 그때 운영이 마지막에 이제 이러면 안 되는데 잘렸잖아요, 우리 팀이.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죠? 여기 원래 있으면 안 돼요, 사실. 자, 보세요. 불츠가 여기 있을 이유가 없죠? 왜냐면 보세요. 트런들이 여기 있고 텔도 없고 신지드도 여기 있고 텔도 없는데 뭐 세트가 여기 있는 건 봤다 쳐도 여기가 4명이 여기 위치를 정확히 모르니까 일단 4대 3이란 말이죠. 근데 여기 위치 가는 거는 너무 말도 안 되죠, 사실. 그리고 카이사한테 이제 람머스가 붙으면 카이사 딜 못하고요. 그럼 이건 죽을 수밖에 없죠.
제압되었습니다.
그럼 트런들은 여기서 뭐 했어야 되냐? 뺐어야 되죠. 트런들도
제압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기했어야죠. 트런들도 여기가 아니라 top을 밀었어야 돼요. 여기를 top을 계속 밀었어야 돼. 근데 트런들이 여기에 와줬잖아요. 둘이서 어떻게 한다고. 그죠? 말이 안 되죠. 얘네들이 뭘 어떻게 해. 안 되죠. 그러면 트런들도 괜히 여기 있다가 죽었죠. 괜히 죽었죠. 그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그런 신지드는 계속 밀고 있잖아요. 저는 바론 버프 이용해서 손해만 볼 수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얘도 혼란이 생기죠. Top 막아? 욕 먹어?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 막아? 억제기를 줘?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는 누누가 계속 볼 거고.
신경 쓰이죠? 얘는 용 먹고 싶을 거고. 자, 이제 먹었으니까 어떻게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집을 가고 싶죠? 그럼 이제 콜이 갈리겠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는 좀 더 치다 가는 거고 콜이 갈리는 거죠. 근데 다 못 가니까 빼는 거고. 얘는 두 명은 갖고 그럼 어떻게 해? 이미 2대 2명이지만 우리가 좀 적지만 트런들은 이미 텔 탔고 신지도 내려오고 눈은 살아나왔고 불측 시간 끌고. 그러면 어떡해? 죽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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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야지. 그죠? 그럼 얘네는 괜히 뻘로 막으러 간 거죠.
파란 팀
그러면 이제 게임 끝나는 거죠. 그죠? 이게 운영이다. 아까도 자, 신지드가 여기 계속 밀죠. 밀는데 아까도 여기 계속 밀고 있었잖아요. 여기서 밀면서도 요렇게까지 라인을 만들어 놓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독을 묻혀주고 갔으니까 여기가 밀린단 말이죠. 그쵸? 그럼 라인이 생성이 되고 라인을 바꿔 가는 거죠. 그러면 얘도 이렇게 돼서 얘도 박히고 그 웨이브가 계속 몇 웨이브가 더 박혔죠. 얘 웨이브도 바뀌었고 요 웨이브도 바뀌었고 요 웨이브도 바뀌면서 이제 당겨지는 웨이브가 되는 거죠.
파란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이 웨이브는 이제 우리가 먹고, 그래서 웨이브 손해를 많이 봤단 말이에요.
제압되었습니다.
그냥 간 게 아니라. 그러니까 할 만큼만 하고 간 거죠, 신지드가. 이렇게 웨이브를 만들어 놓고 텔타기. 그러면 이제 얘는 급하단 말이죠. 신지드가 top을 밀고 있으니까. 신지드가 top을 밀고 있으니까 급하니까 이런 구도로 들어왔고, 이제 신지드가 나머지 애들 이렇게 딱 긁기. 얘 하나 둘 셋, 셋 긁었죠. 독으로 긁고 긁고 긁고, 케넨도 긁고 긁고 긁고, 카이사가 마무리하고 있고, 긁고 긁고 살짝 빠졌다가 다시 던져서 마무리하고, 이거는 잡을 수 없으니까 그렇고, 여기도 와서 마무리.
더블 킬.
그죠? 그래서 이게 바로 운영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늦었네요. 다음에 좀 더 오래 해볼게요. 감사합니다.